장민호의 사랑 이야기, 결혼식 날에 전해지다. 진심이 모든 이의 마음을 울리다. 결혼식은 두 사람이 부부로 맺어지는 신성한 순간일 뿐만 아니라 오랫동안 가슴에 간직해온 사랑 이야기가 드러나는 특별한 시간입니다. 언제나 사생활을 조용히 지켜온 예술가 장민호에게 이날은 단순한 결혼식 이상의 의미였습니다. 감동적인 예식과 함께 처음으로 모두 앞에서 솔직하게 꺼낸 그의 사랑 이야기는 많은 사람들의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었습니다. 화사한 꽃과 웃음으로 가득한 따뜻한 분위기 속에서 결혼식이 진행되었습니다. 달콤한 감정이 넘치는 가운데 장민호는 갑자기 마이크를 들고 행복한 눈빛으로 조용히 말을 시작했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낮고 부드러웠지만 약간 떨리는 듯했죠. 아마도 감정이 북받쳐서였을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사랑의 여정을 담담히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극적인 반전은 없었지만 인내와 진심, 그리고 진정한 사랑에 대한 믿음이 녹아든 이야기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일 때문에 오랫동안 기다릴 수밖에 없었어요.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을 만나는 건 쉬운 일이 아니었죠. 한때는 나는 아마 평생 혼자일지도 모르겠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그녀가 나타났습니다. 조용하고 서두르지 않고 바람처럼 부드럽게 다가왔고 제 마음에 평화를 주었습니다. 단순한 말이었지만 그 자리에 있던 모든 이들의 마음을 울리기에 충분했습니다. 이야기는 작고 소중한 추억들로 이어졌습니다. 자선 행사에서 처음 만났던 날, 강가를 함께 걷던 날들, 그녀가 조용히 그의 예술가로서의 고민과 기쁨을 들어주던 순간들. 그런 이해와 동행 덕분에 장민호는 그녀야말로 평생 함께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확신을 얻게 되었다고 했습니다. 신부는 그의 옆에 앉아 눈망울을 촉촉이 적신 채 조용히 남편의 손을 꼭 잡았습니다. 말보다 더 깊은 공감이 전해졌습니다. 그리고 장민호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제게 와줘서 고마워요. 그리고 이런 저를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방황하던 제가 당신 안에서 빛을 찾았어요. 그의 사랑 이야기는 하객들뿐만 아니라 멀리서 지켜보던 팬들의 마음까지도 감동시켰습니다. SNS에는 이 순간을 담은 영상이 빠르게 공유되었고 많은 사람들이 성숙한 사랑에 대한 교훈이라고 표현했습니다. 과장되지 않아도 좋고 거창한 약속이 없어도 괜찮은 사랑. 함께 진심으로 살아가며 오래도록 곁에 있어주는 사랑. 그것이야말로 진짜 사랑이라는 메시지가 모두에게 전해졌습니다. 그래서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의식이 아닌 그가 세상과 마음을 나눈 날이었습니다. 오랜 시간 지켜온 그의 진심이 드러난 그 순간은 그 자신과 사랑하는 아내는 물론 오랜 시간 그를 사랑하고 지지해온 모든 사람들에게 잊을 수 없는 결혼식으로 남았습니다.